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공부하는 엄마 아빠 공빠.
공마입니다. 네, 오늘은 댓글 주신 어떤 분의 사연에 대해서 상담을 해드리는 그런 내용입니다.
대략 한 40억 정도 집을 가지고 계신 것 같은데 노후가 막막하다.
우리 생각 같으면 40억짜리 집이 있다. 지금 노후가 완전히 준비가 다 된 거 아닌가요?
이미 게임 끝났죠 지금.
그러니까요. 이제 뭐 행복하실 일만 남았는데 걱정이 많으시다 해서 같이 한번 어떤 문제점이 있으시길래 그러시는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laughs>
공빠님 부부께 정말로 감사합니다. 누구랑 상의할 분이 없어서 요즘 등수술을 의사들이 잘못해서 자꾸 재수술, 재수술을 서너 번을 연거푸 하다 보니까 가지고 있는 돈은 줄어들고 결혼을 안 한 딸에게 많은 재산과 현금도 독립시키다 보니까 저에게는 현찰이 많지 않게 줄어들어서 전원주택 같은 아름다운 집 한 채 뿐인데요. 요즘 부동산 가격이 폭락되어서 팔 수가 없고요. 땅은 약 70평 되고요. 3층 집이고요. IMF 때 신축처럼 많은 비용 들여서 리모델링을 한 집인데 약 40억 이상은 받고 싶으나 확실한 가격은 모르겠어요. 그래서 신탁에 대해서 전혀 몰랐는데 조금 전 방송을 보고서야 매우 기뻤습니다. 여기는 사당 5동인데 얼마나 가격을 받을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나 아직은 팔고 싶지는 않고 생활비 도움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병원비도 많이 나가고 있어요. 방법을 가르쳐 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참 막막합니다. 네, 이런 내용이네요.
제가 몇 가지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이분처럼 나이 드시면 아프고 병원비가 듭니다. 제가 한의원에서 20년 이상 환자분들을 만나 뵈면서 느낀 건데요. 어떻게 보면 나이 들고 아픈 것은 정상이라고도 볼 수가 있어요.
이게 당연한 일인데, 그런데 이상하게 생각이요. 천년만년 나는 안 아플 것 같아요.
60대 어르신, 70대, 80대, 90대까지 다 보거든요. 그래서 내린 결론이, 정말 건강 수명이 현실에서 그대로 적용된다. 제가 75세 이야기를 많이 드리거든요. 75세 전까지는 날아다니실 것 같아요. 그런데 기가 막히게 75세 넘어서면 꺾입니다. 그러니까 그 뒤로는 계속 아프고요. 아프니까 우울해지고 또 안타깝게도 또 병원비가 들죠.
저는 좀 살짝 아파봤잖아요.
네.
네, 회사를 그만둔 것도 제가 그 이유 때문이었는데 아파 보니까 정말 마음이 약해져요.
네.
약해지고 그냥 우울해지고, 아, 이게 또 계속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근데 낫잖아요, 사실은 젊을 때 아프면.
네.
그런데 이제 공빠님 말씀하시는 건 정말 건강 수명이 75세 전후로 해서는 이제 이렇게 완전히 꺾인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습니다. 그 전까지는 정말 아무리 말씀을 드려도 제 느낌으로는 이해를 못 하셔요. 특히 가까이에 있는 분들한테 이야기할 때는 더 그걸 뼈저리게 느끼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플 수 있다, 나이 들면 아프다, 이걸 미리 생각하셔야 되고, 그러면 그만큼 또 병원비가 든다, 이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내 노후에 내가 아플 때를 대비하고 내 아픈 그 치료비, 병원비, 간병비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 놓으셔야 돼요. 그걸 안 하면 전부 내가 사랑하는 자식들의 짐덩어리가 되는 거거든요. 두 번째는 자식 독립시키는데 돈을 많이 썼다.
근데 이것 때문에 지금 정말 사회 문제예요.
이제는 저희보다 조금 젊으신 분들, 그분들은 뭐 저희 위하고는 생각이 완전히 달라졌잖아요.
그렇죠.
저희 때까지가 딱 경계였던 것 같아요.
돈이 많으셔서 지원해 주시는 건 상관없습니다. 얼마든지 해 주셔도 됩니다. 그런데 본인의 앞가림도 못하면서 자식들한테 지원을 해주고 나서 나중에 자식들 원망하면 정말 이건 온 가족이 불행해지는 거잖아요. 본인의 무지와 어리석음 때문에 자식들도 고통에 빠뜨리는 거죠. 저는 지원해 주는 것 자체가 뭐 당장은 좋겠지만 미래를 보지 않고 무분별하게 지원해 주는 것은 자식들한테도 도움이 안 되고 본인한테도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이분 정도 되시는 분은 내가 재산이 이 집만 팔아도 한 40억이 돼요.
네,
그러면 내가 지금 돈이 있는 거고, 내가 돈이 있다는 것들을 또 자식도 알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도와달라고 하면 또 안 도와줄 수가 없으셨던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세 번째는 집 한 채가 있는데 부동산 가격이 폭락했다. 나이 드시면 집에 대한 애착이 너무 강하셔가지고 고령자 가구의 75.7%가 자가거주를 하고 계시고 집에 묶여있는 돈이 거의 한 83%. 나머지 돈이 쓸 돈이 없는 거죠. 이분도 본인 말로 한 40억을 희망하신다고 했으니까 대략 그 정도 되는 집인데 실상은 쓸 돈이 없는 거죠.
네.
그런데 이렇게 부동산이 오르락 내리락 하잖아요. 그리고 또 폭락론자들 말을 들어보면 또 일리가 또 있어요.
네.
들어보면 고령화되고 뭐 젊은 사람들 돈이 없고 이러다 보면 그게 집값이 올라가겠냐.
네.
정말 당장 떨어질 것 같은.
공빠님 <laughs> 폭락론자.
<laughs> 과거에 폭락론자였고요. <laughs> 지금 떨어지는 게 어떻게 보면 또 정상 아니에요?
좀 떨어져야 되겠죠.
예.
그런데 이게 집이 한 채 있잖아요. 그러면 그 집이 비싼 집이나 싼 집이나 다 마찬가지예요.
네.
꼼짝을 못 하는 거예요. 그걸 다 깔고 앉아 있으면. 한 뭐 1억, 2억 갖고 있는 분이 그 집 한 채 깔고 있으나 40억짜리 집을 깔고 있으면서 또 쓸 돈이 없으나 뭐 똑같은 처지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것이 내가 가지고 있는 자산의 50% 이하를 주거비에 쓰셔야 된다는 겁니다.
네.
한 83%를 집으로 깔고 있으니까 집값이 떨어지면 완전히 삶 자체가 우울하죠.
우울한 거죠. <laughs>
올라갈 때는 기분 좋은데 다 나머지도 올라가니까 살짝 기분 좋지 별로 짤데기도 없어요, 그게.
근데 내가 집이 하나 있는데 이 집이 40억을 찍었어.
네.
근데 지금은 이게 또 오르락내리락 강남의 집들은 뭐 7, 8억 왔다 갔다 하는 건 뭐 일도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그럼 지금 30억 조금 넘어요. 그럼 팔겠어요?
그렇죠.
그게 지금 딱 이 상태이신 거예요.
네.
그 맛을 봤거든.
70세 전에는 노후의 삶을 한번 꼭 정리를 하시고 그때는 노후에 30년 살 집을 정하셔야 된다고 주장하는 이유가 이겁니다. 70이 넘어가면 옮기는 게 더 힘들어져요. 80% 이상 자기 자산을 집에 깔고 있는 것은 자기 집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건 과소비예요. 착각이죠. 자기가 오랫동안 살았다고 해서 그 동네가 자기 몸에 맞는 동네는 아니에요. 그 동네에 살고 싶으시면은 집을 좀 작은 데로 옮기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최소한 50% 이하로 줄이시면 집값이 폭락하든 어쩌든 그 집에서 별, 저는 그 집도 주택연금을 좀 제발 드시라는 겁니다.
데미지를 안 입는 거죠.
그 돈도 쓰셔야죠. 그 집을 자식한테 남겨주시려고 하지 말고요. 내가 있는 동안 나눠주세요, 그냥.
근데 이 집을 만약에 이제 내가 40억에 팔았어.
네.
자녀한테 넘겨줬어요.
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죠, 세금은?
증여세를 내야죠. 증여세가 상속세나 마찬가지 개념인데요.
네.
일정 부분 세금을 내고 줘야죠.
얼마나 나오나요?
상속세는 뭉텅이 돈으로 내는 거기 때문에 훨씬 많이 내고요. 미리 증여를 해주면, 그래서 세무사들이 필요한 거고 전문가들이 필요한 거예요. 이 어르신께서 만약에 이 40억 집을 그대로 쥐고 있다가 돌아가신다. 상속세로 내는 돈이 13억입니다. 그러니까 이 어르신은 본인이 40억 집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실제로 본인과 자녀들이 쓸 수 있는 돈은 27억 정도밖에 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세무 전문가들의 의견을 받아들여서 미리 증여 계획을 세우는 겁니다. 부자들은 이게 철저하거든요. 그런데 애매하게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그거 쥐고 있다가 자식들한테 다 못 넘겨주는 거죠. 이분께서 70평 정도 되는 곳에 3층 집, 전원주택, 그리고 신축 수준의 리모델링을 하셨다고 했습니다.
네. 네.
전원주택 이야기를 드렸잖아요. 그랬더니 나는 너무 행복하다. 헛소리 하지 마라. <laughs>
뭘 인생을 이렇게 돈으로만 따지냐, 이런 또 댓글들이 있었어요.
네. 건강 수명 전에는 다 좋습니다. 얼마든지 경험해 보셔도 되고요. 50대, 60대, 70대 초반까지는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되는데 그 이후를 생각해 보세요. 지금 전원주택 가격이 반토막 나고 안 팔리고 이것 자체가 우리나라가 전부 유행이 있거든요. 전원주택도 유행이 지나갔어요. 그런데 만약에 내가 그것을 정리하려고 했을 때 제값을 받을 수 있나? 제값을 못 받더라도 정리를 하려고 했을 때 누가 사줄 것이냐?
근데 너무 좋으시대.
네.
그래서 지금 두 분이 행복하고 재미나게 살고 계세요. 안 팔면 되죠. 이러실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 어르신처럼 나이 드시잖아요. 나이 들면 아프거든요. 두 분 중에 한 분이 아프잖아요. 그 집 유지 못합니다. 혼자서 다 할 수도 없고, 한 분은 아파서 병원 왔다 갔다 하고 또 병원 입원도 하고 그래야 되는데, 제가 보고 있는 유튜버들 중에서 몇 곳은 그런 곳만 찾아서 올려주는 분이 있어요. 비어있는 자연인들의 집, 그러니까 엄청 투자하고 정성 들여서 집을 지어놨는데 살던 거 그대로 놓고 가신 집들이 한두 개가 아닙니다.
팔리지가 않으니까 일단 그냥 나가셨구나.
팔 수도 없죠.
네.
누가 사야 되는데.
친인척 중에서도 전원주택에 사시는 분도 있고 지금도, 그리고 저희 남동생만 해도 전원주택 살다가 팔고 막 이런 일들을 제가 곁에서 봤는데 너무 힘들었어요.
네.
그런데 가끔 가는 저는 너무 좋아. 왜냐면 정말 이런 꿈의 별장이잖아요. 어디 그 드라마에 나오는 회장님이나 살 법한 그런 전원주택이 얼마나 좋아요. 그러니까 모처럼 몇 달에 한 번 가는 저는 누리고 와요. 저희 남동생 가족은 거의 머슴이에요, 머슴.
<laughs>
너무 안타깝다. 나는 참 좋지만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을 정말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저희가 힐리언스 섬마을, 설악산 오색 그린야드 호텔, 고창의 힐링 카운티 이런 곳들을 가서 체험을 하고 이렇게 소개해드린 이유가, 그곳에 수십 명의 직원들이 열심히 쓸고 닦고 해놓은데 내가 가서 편안하게 쉬었다 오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별장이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자꾸 그렇게 발굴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바로 그 이유고, 지금 이분도 물론 서울의 강남이고 그렇지만 이제 전원형처럼 이렇게 아주 멋지게 3층으로 지으셨고 또 리모델링도 돈이 많이 들어서 또 하신 거예요.
그렇죠. 네.
그리고 지금 이제 40억을 기대하고 계신 거죠. 근데 그러면 진짜로 팔기가 어려워. 값이 오르락 내리락 하기 때문에 그 팔 때 당시에 그 시세가 있는 거지.
그렇죠.
이게 고가로 40억을 한번 찍었다고 해가지고 40억을 내가 언제나 받을 수 있다는 거는 전혀 아니더라고요. 노후에 어디에서 살지 고민인 분,
노후에 어떻게 살지 고민인 분
부모님 걱정이 되시는 우리 자녀분들,
모두들 이 책을 보셔야 합니다. 노후 전문가로서 7년 동안 공부한 것을 이 책에 담았습니다.
실버타운이 궁금하신 분들은 실버타운 올가이드를, 그리고 그 외 내가 어디에서 살까 궁금하신 분들은 이 두 책은 지금 전국 서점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노후의 집.
영상으로 보시기에 너무 많기 때문에 저희가 책을 만들었거든요. 여러분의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저희도 얼마 전에 서울에 집을 하나 팔았습니다.
최고점 대비해서 한 20, 30%.
네, 빠졌어요.
네.
근데 뭐 저희가 이야기 해봤잖아요.
네.
저희는 이게 지금 딱 팔고 싶은데 우리가 그럼 또 오를 때까지 기다릴 것이냐. 근데 그러기에는 여러 가지 안 맞기도 하고 또 너무 신경 쓰고 싶지도 않고, 그래서 이제 저희는 워낙에 또 공빠님은 돈에 관심이 없으시기 때문에 저도 이제 고민을 많이 하다가 저희가 둘이 합의를 봤죠. 그냥 팔자. 이거는 그때 파는 시세가 바로 그 집의 값이다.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빠져나오고 싶을 때 빠져나오고 또 그거를 다음 사람이 사는 사람도 좀 남아야 되지. 뭐 우리만 뭐겠어요.
그렇죠. 행복했어요. 저희가 팔고 나서 아, 이분들이 들어와서 잘 사시고 우리는 집값이 올라간 걸 못 이렇게 챙겼지만 이분들이라도 집값이 올라가서 좀 많이 버셨으면 좋겠다.
우리 조금 챙겼어요.
<laughs>
<laughs> 그때 이제 그 집에 살 때 저희 아이들 셋이 다 대학을 원하던 데를 다 갔고 굉장히 좋은 일이 많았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예, 그래서 아이들이 다 삼수했지만 다 본인이 원하는 대학을 갔잖아요.
저희는 3 기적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그런 이야기들을 다 해줬어요. 그래서 우리는 학원 아무도 안 보냈고 아이들이 그냥 도서관 다니고 인강으로만 해서 3명이 다 원하는 대학에 갔다.
네.
그리고 지금 한 명은 또 취업했고, 그래서 그 서울에서의 살 때 우리가 굉장히 행복했고 좋은 일들이 많았다 이런 얘기를 해줬더니 너무너무 행복해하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그 기운을 받아서 그 가족도 잘 될 것 같다고 막 이러시면서 팔아줘서 감사하다고 이렇게 얘기하니까 저도 너무 좋은 거예요.
<laughs> 저희는 사줘서 감사하고 그분들은 또 팔아줘서 감사하고.
그러니까요. 네.
저희가 정리하자면 그때 팔 수 있는 게 시세입니다. 옛날에 지금 뭐 100억, 200억 해도 아무 소용없고요. 지금 당장 거래되는 금액이 제값이라는 걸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어르신은 저는 집만 지금 있지 정말 쓸 돈이 없는 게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네.
이렇게 사실은 좋은 집을 가지고 계신데 내가 쓸 돈이 없어서 노후에 이렇게 묶여있는 이 사태가 너무 안타까워요.
네.
그러면 공빠님, 그래도 우리가 이제 상담을 해드리는 거니까 우리라면 어떻게 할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하나하나 우리 한번 해결을 해볼까요?
일단 이분이 저희 신탁 영상에 댓글을 다셨어요.
네.
이분은 신탁에 대해서 모르셨다가 신탁을 알고, 아, 신탁으로 뭔가 해결이 되겠다, 이런 희망을 가지고 댓글을 다셨는데, 신탁이 만능이지 않습니다. 그 사람들은 심부름을 대신 해주는 거예요. 신탁은. 은행 직원들이 지금 시세가 30억인데 50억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신탁으로 하면 저는 이렇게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수수료도 많이 들고요. 정리를 하는 경우에 내가 희망하는 가격보다는 낮게 형성된다고 보셔야 됩니다. 거래 금액 자체가.
그렇죠.
신탁은 자기들이 책임지고 정리를 해줘야 되는데 거래가 우선이지 가격이 우선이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희망하시는 내용은 아마 힘들 거다.
어쨌든 모든 결정은 내가 다 내려야죠.
그럼요. 대리해 주는 거예요. 어떻게 정리하면 좋겠습니까? 서로 그게 신탁 계약이거든요. 거기에 따라서 프로세스가 진행되는 것이지 다 해줄 수는 없다. 본인이 스스로 하셔야 된다는 걸 아셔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저희 같으면 어떻게 할 것이냐.
저 같으면 공빠님, 저는 현재 시세에 팔아요.
그렇죠. 일단 이분이 가지고 계시다가 자식들한테 넘겨준다. 그랬을 경우에 아까 제가 계산해드린 상속세 말씀드렸죠.
그렇죠.
세금이 13억 정도 됩니다. 정확하게는 한 12억 9천 정도 되니까 13억이라고 보는 게 맞고요. 내가 계속 쥐고 있으면 27억 정도밖에 안 되죠. 뭐 그동안은 내가 쓸 수도 없는 거고, 거래될 수 있는 금액 또 잘 찾아보면은 임자가 나오거든요.
그럼요.
그분은 또 행복하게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넘기는 것이 가장 최우선이다. 그러지 않고서는 집을 팔고 싶지 않습니다.
네.
그럼 아무 해결 방법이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러면 내가 지금 시세로 한 30억에 팔았어요. 그 집을.
예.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저는 그 다음에 집을 옮기시는데 지금 현재 기준으로는 대략 한 12억 정도 집을 얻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왜 그러죠?
저는 주택연금으로 최대한, 현재는 지금 공시지가 9억이고 아마 곧 공시지가가 12억까지 올린다고는 하는데 아직 바뀌지 않았기 때문에 현재 기준으로 하면은 공시지가 9억이고 12억 정도 되는 것까지는 아마도 주택연금 들 수 있는 거죠.
네. 주택연금을 들 수 있으니까. 네.
이분 연세가 아직 저한테는 알려주시지 않았는데 대략 이야기 들어보면 70대는 넘으신 것 같고, 현재 주택연금 드신 분들이 평균 연령이 72세거든요. 저는 주택연금 드셔서 12억 정도 되면 대략 75세 넘어가시면 한 300만 원 정도는 나온다고 생각하거든요. 신탁에서 어떻게 해결하실 것이 아니라 주택연금으로 노후 생활비를 확보하실 수 있도록, 가정이 30억이었으니까 그러면 18억이 남잖아요.
네. 네.
18억은 쓰셔야죠. 그리고 자식들한테도 조금씩 줄 수 있는 건 주고, 상속세는 한꺼번에 놓고 계산하기 때문에 굉장히 부담이 되는 거예요. 근데 증여세 같은 경우에는 낮춰서 이렇게 나눠주기 때문에 뭐 과세 표준이 낮거든요. 그러면은 훨씬 더 세금을 내더라도 적게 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또 자식들한테도 줄 수 있고 또 손자, 손녀들한테도 증여를 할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또 절세할 수 있는 부분이 많이 있거든요.
그렇죠. 그 부분은 세무사를 만나서 좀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네.
10년 이상은 더 살 수 있다. 그랬을 때 증여하는 게 효과가 좋거든요. 왜냐하면 내가 10년 이내에 돌아가신다.
네.
그러면 증여한 돈까지 다시 다 긁고 와가지고 상속세를 계산하기 때문에 나중에는 자녀들이 곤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상속이 돼버리는 거예요. 네. 받았는데 다시 또 세금으로 토해내야 되는 그런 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그런 경우가 생기니까 있는 돈을 내가 쓰고 가셔야지, 그 집에 좋다고 집에서 그렇게 사시면 안 됩니다. 우리 어르신들이 이 집을 좋아하는 이유가 저는 밖이 너무 좋은 걸 모르시기 때문에 집안에만 그렇게 사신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도 반성합니다. <laughs> 저도 집을 참 좋아하고 좀 집도 지었으면 좋겠다, 막 초반에 이런 얘기 많이 했는데 여행을 많이 다니고 전국에 있는 실버타운들을 많이 가보고 지혜로운 어르신들을 많이 만나보고 이러고 나서 저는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거든요.
네. 네.
공부를 안 하고 또 많은 견문을 넓히지 않으면 물건에 대한 집착이나 애착이나 이런 걸 놓을 수가 없어요.
네.
저는 과거에 저가 그랬다고 딱 생각이 들거든요. 이제 꿈꾸는 버킷리스트들이 있잖아요.
네.
그것도 물질하고 굉장히 연관이 많이 됐던 거였어요.
네.
예전에는 많이 변했거든요.
물질에 대해서 좀 내려놓고 경험과 체험에 돈을 쓰셔야 됩니다. 돌아가시기 전에 내가 여러 가지 경험도 해보고 견문도 넓히셔야죠.
네.
여행도 다니시고 그런데 돈을 쓰셔야지, 이 집에 돈을 꽉 묶어놓고 계시면은 안타깝습니다. 이분이 이제 40억짜리 집에 대한 애착이 많으셔서 12억짜리 집을 주택연금 들라고 말씀드렸는데, 저는 그것보다 더 추천드리고 싶은 것은 실버타운 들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네.
실버타운도 분양형 실버타운 있거든요. 개인 명의로 할 수 있는 실버타운의 경우에 주택연금 드실 수 있습니다. 그런 실버타운에 들어가셔서 새끼 식사도 잘 챙겨 드시고 의료 서비스나 운동 서비스를 받으시면서 생활하시면 훨씬 더 풍요롭게 사실 수 있습니다. 그것도 한 번 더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걱정이 많다는 우리 40억짜리로 기대되는 집을 가지신 한 어르신의 고민을 한번 같이 이야기 나눠보았습니다.
<laughs>
다른 분들도 한번 생각을 해보았으면 좋겠어요. 내 집이 꼭 40억이 아니더라도 나는 3억짜리밖에 없어. 근데 나도 쓸 돈이 없어. 그러면 이제 오늘 상담한 거에 비추어서 생각을 해보면 되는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저희가 해드린 이야기가 정답은 아닙니다. 그냥 저희 생각을 나눠드리는 거거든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본인들의 의견을 댓글로 좀 많이 남겨주시면 저희도 공부도 되고 우리 사연 주신 어르신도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의견들 많이 남겨주세요. 그리고 저희가 라이브 새로 시작한 거 잘 아시죠? 토요일 오후 3시.
네, 매주 합니다. 저희하고 수다를 떨고 싶다 그러시는 분들은 매주 토요일 3시에 클릭하시면 저희가 수다 떨고 있어요. 그럼 많이 댓글 달아주시고 함께 수다를 좀 떨어볼까요?
네. 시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